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께 제가 영상을 제작을 할 때 딱 요 시점에서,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많은 뉴스가 있어요. 많은 소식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진짜 하루에 엄청나게 많은 소식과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시점에서 지금 현재 기준에서 제일 중요한 소식만 딱딱 골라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소식들 중에 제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좀 의미 있는 소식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그 소식 전달을 드리기 전에 오늘 시황은, 오늘 요 시간쯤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시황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해서 한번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 SK 하이닉스부터 잠깐 여러분 보시면 오늘 뭐 어쨌든 보합이죠. 뭐 1% 정도 상승인데, 자, 박스권 기간이 거의 이제 한 세 달, 세 달 반까지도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뭐 5월 달부터 하면 거의 세 달인데, 자, 중요한 건 여러분, 안 빠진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안 빠진다. 왜 안 빠지냐? 뭐 아시는 것처럼 HBM3도 있고, 이게 내년 되면 매출이 2배 이상 확대가 되거든요. 지금 얼마나 더 커질지도 몰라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또 지금 주가가 당장 가려고 하니 뭐가 걸려 있습니까? 좀 또 미국의 금리 인상, 그리고 거기에다가 지금 뭐 유가, 그런 것들만 확실해지면 주가는 분명히 박스권 돌파하면서 저 세상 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악재도 있고 호재도 있고 같이 있다 보니까 바닥에 내려오면 매수세가 들어오고, 또 올라가려고 하니까 찜찜하고 박스권에 있다 이렇게. 근데 삼성전자 일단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보시면 삼성전자도 박스권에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어쨌든 삼성전자도 이제 HBM이라는 무기를 장착했기 때문에 요 박스권 하단은 내려가지 않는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박스권 하단 내려가면 우리가 저기 뭐고 HBM 있는데 이러면서 또 매수세들 들어오고, 또 거기 그런데 지금 돌파하려니까 중국도 찜찜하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물가 문제 때문에 오늘 제가 첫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죠. 또 물가 문제가 또 싹 걸리다 보니까 주가가 또 확 가려고 하다 하니까 이거 9월 달에 FOMC 결정도 나야 되지, 또 11월 달, 12월 달까지 또 FOMC도 봐야 되는 그런 상황. 물론 저는 그 전에 주가는 간다고 보지만 어쨌든 그러한 것들이 겹쳐서 지금 호재와 그 다음에 두려움, 그리고 악재가 될지 모르는 뭐 앞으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 겹쳐서 주가는 지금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 거기다 물론 중국까지도 있지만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무엇을 봐야 되냐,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뭐 좋아질 건 빤한데 첫째도 둘째도 실적입니다. 실적인데 당연히 실적 여러분 제가 어제 또 보여드렸죠. 실적 3분기, 4분기 내년 갈수록 좋아지죠. 주가는 이제 갈 수밖에 없다. 박스권 돌파할 수밖에 없다인데, 자, 여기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오늘도 930억, 1000억 가까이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한 150만 주 가까이 또 매수세가 들어온다. 자, 기관도 300만 주 매도니까 또 개인 투자자들은 뭐 한다? 또 판다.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기본적으로 최근에 수급을 보면 또 외국인들은 점차 매수세를 좀 줄여가고 있는 추세인데, 물론 오늘 한 100만 주 이상 150만 주 그 사이를 좀 들어올 것 같은데, 요렇게 외국인들 조금 또 좀 쉬어갔다가 또 다들 또 뭐 이제 뭐 죽겠다 하고 뭐 거품 물고 뭐 이게 뭐 주식이냐 이렇게 안 가냐 막 이렇게 할 때 또 그때 또 한번 쫙 하면서 개인 물량 또 받고 계속 지금 반복이다. 그 박스권 지루한 장세다 라는 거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좀 많이 생각보다 시간 많이 가버렸네요. 자, 일단 서울경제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화웨이의 칩나노 칩, DUV로 제작된 게 유력하다. 제가 이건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생산 단가가 삼성의 100배까지도 제작비가 들었을 거다. 예, 요런 이야기. 지금 요건 이제 생산비가 100배까지 생산 단가가 들었다. 이건 우리나라 반도체 전문가들이 그렇게 지금 추론을 한 거예요. 뭐 100배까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요 정도까지라고는 생각은 안 했는데, 어쨌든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또 미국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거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웨이의 신규 7나노 이 칩 생산 비용이 삼성의 동급 극자외선 DUV 공정 비용보다 한 100배 이상 비싸서 원가 경쟁력에서 크게 밀릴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화웨이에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는 AP가 7나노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발칵 뒤집혔었는데, 이제 다만 현지 회사들이 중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지원을 등에 업고 이 7나노 이하 반도체 양산까지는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중요한 건 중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데 계속 가능할지는 당연히 의문이죠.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것도 힘들다. 왜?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화웨이가 최근에 발표한 메이트 60 프로 이 적용된 기린의 9000 AP, 이게 중국의 파운드리 업체 SMIC가 7나노 공정에서 제조를 했다고 추정입니다. 어디까지나 이렇게 되는데 뭐 추정이 아니라 저는 확실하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SMIC가 이 ASML 이 노광 장비를 쓸 수 없는 쓸 수 없는 게 아마 2019년 그 정도부터일 거예요. 지금까지 EUV 장비는 아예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데, EUV 장비는 빛으로 이제 7나노 이하 반도체 회로를 웨이퍼에 새기는 장비입니다. 참고로 7나노부터는 EUV 장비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EUV 빛은 이 범용 노광 공정에서 쓰이는 이 심자외선, DUV입니다. 심자외선 이 DUV 파장의 한 10분의 1이 아니구나. 14분의 1이구나. 14분의 1의 13.5나노미터로 첨단 및 칩 생산에 반드시 필요한 장비로 꼽힙니다. EUV는. 그래서 SMIC는 이 EUV 장비가 없이 어떻게 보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했는데, 예전에 제가 또 말씀드렸지만 대만의 TSMC가 EUV 없이 구현했던 7나노 공정과 좀 유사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EUV는 이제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DUV 노광 장비는 몇 차례 계속 반복 진행을 하면서 미세회로를 새겨야 됩니다. 왜냐? 한계가 있으니까 한 번 새기고 두 번 새기고 뭐 계속 새겨야 되죠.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들고 이거는 이제 공정을 반복하다 보면 공정 시간 일단 늘죠. 그 다음에 공정 과정이 늘어나서 생산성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수율도 낮아집니다. 따라서 2019년에 여러분 참고로 7나노 EUV를 삼성전자가 제일 먼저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 기술하고 비교하면 경쟁력은 크게 떨어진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냐? 왜 이렇게 할 수 있냐? 중국이 막대한 보조금을 지원해서 가능한데, 자, 이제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아 그래 뭐 100배 이상 들고 비용 들고 이렇게 한데, 자 이제 여러분께 요 소식도 좀 전달을 드릴게요. 자, 블룸버그에서 나온 소식인데 미 의회에서 요 소식이 딱 뜨자 또 나섰습니다. 미 의회에서 이 화웨이 폰에 최신 폰에 탑재된 이 7나노 이 공정 반도체를 생산한 중국의 SMIC에 대한 조사를 촉구하는 동시에 중국 반도체 기업에 대한 모든 기술 수출을 중단해야 한다는 일단 주장이 일단 나왔어요. 주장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계속. 그래서 이 최근에 첨단 반도체가 탑재된 화웨이의 스마트폰 출시를 계기로 중국이 미국의 제재에도 반도체 자립의 돌파구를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미국이 대중 견제를 더욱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계속 흘러나오고 그게 상응하는 조치가 곧 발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이클 맥콜 미 하원 외교위원장입니다. 기자회견을 해서 SMIC는 중국의 미국의 제재를 위반한 것이 확실하다. 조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아예 못 만들게끔 하겠다. 이렇게 지금 상당히 강하게 향후에 제재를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한 상태고, 어떤 형태로든 간에 상무부에서 이 부분은 아마 제재가 들어갈 것이다 봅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괜한 악수를 뒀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가 여기에 두려운 건 뭐냐면 사실 7나노를 대량 생산하는 게 두려운 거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럴 일은 좀 희박해 보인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